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어제 그 아침 신문이었죠. 조선일보 보니까 어, 비상계엄 파동 이렇게 해가지고 행안부 장관 경찰 넘버 원투 공백 치안 국민안정 펑크 우려 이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행안부 장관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이 사퇴를 했네요. 사퇴하고 조지호 경찰청장 체포, 김봉식 서울경찰청장 체포, 김준영 경기남부청장 참고인 조사, 그다음에 국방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구속, 계엄사령부 박안수 육군참모총장 참고인 조사, 정진팔 합동참모차장 전 계엄사령, 계엄부 사령관, 계엄부사령관 참고인 조사, 그 다음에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 직무정지, 이상현 일공수 특전 여단장 수사대장, 김정근 상공수 특전 여단장 수사대상, 안무성 구공수 특전 여단장 수사대장 대상이고요. 김세윤 특수작전 항공단장 수사대상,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 수사대장 대상, 국군정보사령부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 직무정지, 예, 육군수도방위사령부 이준우 전 수도방위사령관 직무정지, 김창학 수방사 군사경찰단장 수사대상, 박진우 수방사 삼십오 특임 대대장 수사대상, 국군방첩사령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직무정지, 정성우 전 방첩사 일 차장 직무정지, 김대우 전 방첩사 수사단장 직무정지. 이렇게 해가지고 행안부, 국방부, 계엄사령부, 육군 특수전사령부, 국군정보사령부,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국군방첩사령부, 국가안보와 치안을 담당하는, 더구나 또 육군에서 가장 특수한 임무를 띠고 있는 육군 특수전사령부, 정보사령부, 수도방위사령부, 방첩사령부까지 전부 다 지금 뭐 업무가 이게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지금 뭐 대통령을 향해서 탄핵하고 뭐 여러 가지 하야하고 이런 이제 데모가 일어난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국가에서 가장 아주 중요한 지금 담당을 하고 있는, 특히 안보하고 치안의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마-, 아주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막아버렸는데, 지금 야당에서는 이제 토요일이죠. 오늘 금요일 십삼 일입니다. 근데 어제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내일 모레면은 대통령도 탄핵한다는데, 그럼 완전히 안전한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 아닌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탄핵 절차를 밟아갖고 대통령이 탄핵된다면은 국무총리가 그 권한 대행을 하겠죠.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또 철없는 사람들은 대통령이 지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직무를 갖다 정지시키고 최대한 빠른 시간에 하여야 된다. 오늘 아침 신문도 보니까 일반적으로 막 그런 뭐 얘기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완전 무-, 지금 전 세계에서 통일이 되지 않고 분단 상태로 있는 칠십 년 정도를 휴전 상태로 있는 이런 나라가 없죠. 그 다음에 바로 그 위에 중국과 러시아가 있고 이런 상황인데 나라를 갖다 이렇게 공백을 만들 수가 있는가? 도대체 지금 뭐 정치를 하는 사람이나 국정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근데 참 아침에 아주 오전에 답답했는데, 음, 뭐 그러는 도중에 아마 이제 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대통령이 담화를 발표했던 모양입니다. 나중에 그 담화 내용을 한번 보니까 제가 며칠 전에, 며칠 전이 아니죠. 예, 이, 삼 일 전에 대통령은 군인들의 눈물을 닦아줘야 이라는 이제 내용으로 방송을 한번 올렸었는데 저는 정말로 그때 군인들이 안쓰러웠어요. 군생활이라는 것은 일반 사회생활하고는 틀리죠. 굉장히 아주 어떻게 보면은 절제되는, 그 전번에 강선영 그 국회의원이 그랬습니까? 군복 입고 곧 수위가 될 수가 있다. 그 군복을 입고 그래갖고 군에서 몇십 년을 국가에 충성을 했는데 본인들의 의사하고는 무관하게 대권을 갖고 있는 국군 통수권자에 의해서 비상계엄이 선포가 되고 거기에 대해서 움직였는데 지금까지 군생활했던 게 정말 너무, 그리고 그게 만약에 지금 그 한쪽에서 주장한 것처럼 내란이라고 된다면은 굉장히 뭐 타격을 받을 수가 있죠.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내란은 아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대통령의 그 담화문 중에서 빨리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주장했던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으면은 그 밑에서 비상계엄 하에서 동-, 국군 통수권자의 지시에 따라야 되니까 그 군인들은 뭐 죄가 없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또 거기에 그 내란죄에는 상당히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요. 그 밑에 뭐 공모를 한 사람이 단순 가담자랑 굉장한 그 거기에 대한 그 죄형이 높고 그러는데, 저는 일단은 이제 그 내란이 아니라고 생각, 내란이 아니라고 하는 헌법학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확하게 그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혹시 이제 뭐 차후에 그런 게 나더라도 대통령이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대통령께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번 비상계엄을 준비하면서 오로지 국방장관하고만 논의하였고 대통령실과 내각 일부 인사에게 선포 직전 국무회의에서 알렸습니다. 각자의 담당 업무 관점에서 우려되는 반대 의견 개진도 많았습니다. 저는 국정 전반을 보는 대통령 입장에서 현 상황에서 이런 조치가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군 관계자들은 모두 대통령의 비상계엄 발표 이후 병력 이동 지시를 따른 것이니만큼 이들에게는 전혀 잘못이 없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대통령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그렇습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발표하고 그 다음날 바로 이런 담화문을 발표했으면은 제가 아쉽다고 표현했던 우리 군인들의 그런 모습이 국회 안에서 그 없, 없지 않았을까. 좀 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만약에 그게 비상계엄이었기 때문에 군인들은 군복을 입고 있는 상황에서는 반드시 국군 통수권자의 지휘에 따라야 되죠. 지시에. 그래서 이제 그 대통령이 보니까 본인이 뭐 탄핵도 좋고 여러 가지도 좋은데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내가 왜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정확하게, 물론 담화문에서도 보니까 일반 정상적이고 객관적인 판단을 한다면은 충분하게 이해가 될 만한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이런 부분은 예, 거기에 이제 전문적으로 판단해야 될 여러 가지 기관이 있겠죠. 뭐 사법기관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나 최종적으로는 탄핵이 된다면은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하겠지만은 우리 국민들이 볼 때 일반적으로는 정말로 그럴 만하다, 이게 맞다 그러면은, 그리고 반드시 대통령이 담화문으로서 문자로 표시해 가지고 발표를 해놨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혼란스럽게 그 뭐 여기저기에서 수사하고 그러지 말고 아, 나라의 대통령이 지금 있는데 뭐 수사 검찰이든지 경찰이든지 어디 공수처든지 한쪽으로 딱 해가지고 정확하게 여기저기 말 여러 가지 형태로 나와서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지 말고 수사 결, 과정들, 과정을 발표하더라도 정확하게, 그 다음에 방송에 나와서 패널들, 언론 방송에서도 좀 신중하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도록, 우리 국민들만 불안한 게 문제가 아니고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은 대한민국을 견인하고 있는 게 기업들 아닙니까? 이 기업들이 지금 국내에서만 물건을 만들어갖고 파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는 수출해갖고 먹고 사는 나라인데 이게 나라가 불안정하다고 생각하면은 얼마나 많은 타격을 받겠어요. 그건 국민, 국가 재정에 바로 반영이 되고 그렇게 되면 국민 생활에도 무척 타격을 주는, 좀 그걸 생각들 안 하나? 이 국가를 책임진다는 사람들이, 국민들 대신해서 일한다는 사람들이 왜 전체적으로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지금 이렇게 나가니까 벌써 외국에서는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물론 이제 어제 대통령 담화로 인해서 조금 안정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 탄핵을 이제 뭐 조기 하야는 없으니까 탄핵을 받는다면은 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대통령이 탄핵 받을 때는 국무총리가 대행을 하고, 그 다음에 절차에 따라서 차근차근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제 큰 문제는 없겠죠. 오직 불안했으면 미국의 뭐 주한 미 대사였습니까? 이 사람이 물어봤겠습니까? 대통령이 뭐 이렇게 문제가 있었을 때 누구하고 얘기를 해야 되느냐? 이게 말이 됩니까? 대통령이 현직에 지금 있는데 왜 그 미국 대사 그 친구도 참 그렇다. 대통령 방문해야지. 물론 이제 그 비상계엄 이후로 며칠간에 국민들을 참 궁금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어제 이제 정확하게 담화문으로 발표를 해가지고, 이렇게 담화문으로 발표했으니까 윤 대통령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얘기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정리가 되겠죠. 정말로 우리 국민들은 정상적으로 빨리 해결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얘기를 지금 깜빡했는데, 대통령 빨리 이 지금 행안부, 국방부, 계엄사령부, 육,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국군 방첩사령부의 공백을 인사조치를 해가지고 빨리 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국회에서 그 청문회를 통하고 뭐 이런 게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우선은 나중에 이제 그런 과정을 밟더라도 행안부 장관하고 국방부 장관, 그 다음에 각 군의 그 중요한 자리인 계엄사령부, 특수전사령부, 정보사령부, 수도방위사령부, 방첩사령부 이 자리는 빨리 메꿀 수 있도록 내일 뭐 야당에서는 탄핵을 한다고 그러니까 탄핵을 해서 직무가 정지되더라도 오늘 안으로 이런 자리를 메꿔야만이 치안하고 국방에 공백이 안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언뜻 아침에 들으니까 그 국방부 장관 그 누구를 갖다가 얘기를 했는데 뭐 한두 사람이 사일 그 거절했다고 그러는데, 이런 난국에 정말 국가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한다면은 그 자리를 좀 맡아서 수고를 좀 해 주셔야 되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자리를 맡은 사람들한테는 제발 좀 공격들 하지 말고 격려하고 해서 국민 전체가 이 부분을 갖다가 메꿔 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 대통령이 대화문에서 다른 얘기도 했는데 이런 부분까지 전부 확인해 가지고 과연 그 부분에 대해서 죄가 있으면 죄를 받고, 어제 이제 조국 전 장관은 정확하게 뭐 이제 대법원에서 뭐 결정을 해가지고 이제 이심이 결정된 대로 아마 집행이 될 것 같은데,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그 일을 국가의 가장 중요한 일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확하게 법과 원칙에 따라서 했으면은 문제가 전혀 되지 않는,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고 뭐 사 년 동안 국회의원도 하고 또 국회의원이 되고 이런 일이 없었으면은 이런 상황도 발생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가장 기대되는 게 지금 사법부인데, 사법부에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죄 있는 사람들은 그대로 처리를 하고 죄 없는 사람들은 빨리 무죄를 확인해 줘가지고 그 사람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국가를 안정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